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 적성 발견입니다. 여러분들이 시중에 자기계발서를 보면 자기계발서의 책 제목도 다르지만 많은 자기계발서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목표를 세워라, 인내하고 실천하라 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그 중에 출발점은 거의가 적성을 발견하라입니다. 태클이라는 저의 신간인데요. 인생을 바꾸는 도전의 공식 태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적성과 재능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성공과 행복의 첫 단추는 부모에게 물려받은 재산에도 있지 않고 또 노력에도 있지 않습니다. 욕심을 내려놓는 것에 있지도 않습니다. 하늘로부터 주어진 적성을 찾는데 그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성을 알게 되면 자기 자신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어디를 가고 싶은지, 무엇을 먹고 싶은지, 그리고 무엇을 정말 잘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기 자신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저희가 험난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저희가 먼저 적성을 어떻게 발견하는가 라는 부분부터 살펴보면 괴테는 우리가 자신은 생각을 통해서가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자신이 누군지 알 수 있게 됐다고 했습니다. 아주 심플하게 얘기하면 이것저것 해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해보라는 것입니다. 계획을 세워서 무엇을 하는 것도 좋지만 계획보다도 훨씬 중요한 것은 이것저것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은 적성들 중에서 대단히 훌륭한 적성 있는데 그걸 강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점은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거를 깨달아야 하는 것이 우리 성공의 첫 단추인데 결론이 이렇습니다. 뭔가를 하기 전에 강점은 우리의 마음이 설렙니다. 그리고 뭔가를 하는 그 과정에는 남보다 빨리 배웁니다. 그리고 뭔가를 마친 후에는 성과가 좋기 마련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자기계발서들이 강점과 관련해서 얘기할 때는 공통점이 이 세 가지입니다. 뭔가를 하기 전, 하는 과정, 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다른지입니다. 약점이면 뭔가를 하기 전부터 가슴이 두근거리고 답답합니다. 일을 하는 과정에서도 서툴고 남보다 늦게 배우기 마련이죠. 일을 마친 후에도 성과도 보잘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다 본질적으로 중요한 게 자신의 탁월한 적성을